자, 오늘은 이 차량 만나러 왔는데요. 현대자동차가 올해 첫 번째 출시하는 신차이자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출범 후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에스유브이 GV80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자인은 차가 출시되기 전부터 이렇게 이미지, 그러니까 디자인이 소비된 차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꽤 익숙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르게 얘기하자고 하면 제네시스가 처음으로 선보인 에스유브이는 어떨지 그거에 대한 관심도가 그만큼 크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전에 오피셜 이미지가 공개된 부분도 있지만 지구십 페이스리프트 모델부터 새롭게 적용된 디자인 요소들이 에스유브이인 지브이팔십에도 반영이 된 부분이 조금 더 익숙하게 느껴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역시 사진으로 이미지로 봤을 때보다는 실물로 접했을 때 조금 더 존재감 있으면서 웅장한 실루엣을 연출해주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전면부는 이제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방패를 형상화한 crest 그릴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단 지구십 페이스리프트에서 선보였던 건 그릴 아래까지 이 마지막 꼭지점이 내려와 있어서 조금 더 웅장하게 차체가 낮아 보이는 그릴의 디자인을 보여줬다고 하면, 현재 지브이팔십에 적용된 crest 그릴은 범퍼 상단 쪽에서 꼭지점이 끝나는, 그러니까 높이감이 있는 에스유브이를 표현해주는 형태로 그릴 포지션에 변화를 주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릴 양쪽으로는 헤드램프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 지브이구십 때는 쿼드, 그러니까 네 개의 램프가 점등이 되는 방식은 동일했지만 그때는 하나의 램프에서 중간에 라인을 긋고 나눠준 디자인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현재 지브이팔십에는 각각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두 개로 분리시킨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총 네 개의 쿼드 램프가 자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좀 재밌는 부분은 디알엘, 그러니까 데이라이트가 점등이 될 때 지구십에서는 중간을 가로지르는 형태로 해서 daylight 디알엘 램프로 배치시켰다고 하면 지브이팔십은 위쪽 램프는 아래쪽으로, 그리고 아래쪽 램프는 위에가 점등이 되는 완전히 분리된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릴에 적용했던 G매트릭스라고 명칭되는 이 다이아몬드 패턴은 헤드램프 곳곳에 디테일로도 사용이 됐는데요. 그로 인해 램프의 디테일도 상당히 근사한 편이고, 방향지등이 점등됐을 때는 디알엘 데이라이트 램프가 방향등 역할을 대신해주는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처럼 방향등이 점등됐을 때는 turn signal 램프가 점등이 되고, 방향지등이 꺼졌을 때는 다시 데이라이트로 연출되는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방향지시등 때도 이렇게 두 개의 램프가 점등되는 헤드램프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범퍼 하단 부분에도 그릴에 적용됐던 패턴이 이어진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으로 에어덕트, 공기 흡입구를 적용을 시켜줘서 조금은 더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전면부를 그려주지 않았나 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측면 사이드는 이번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서 가장 매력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앞쪽 본넷은 길게 빼고 A필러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가서 C필러에서 부드럽게 떨어지는, 그러니까 전장의 길이가 사천구백사십오, 대략 한 오 센티미터 정도가 빠지는 오 미터에 이르는 꽤 큰 덩치를 가지고 있음에도 날렵한 사이드 프로포션을 연출해준 부분은 상당히 근사해 보이고요. 그리고 이 사이드 방향지등이 들어오는 부분도 헤드램프부터 사이드를 지나서 조금 이따 보여드릴 리어까지 이어지는 형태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구공 때는 한 줄로 하나의 램프 선을 이용해서 차를 두르는 디자인을 보여줬다고 하면 지브이팔십은 두 줄을 이용해서 차를 감싸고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먼저 공개됐던 컨셉트카에는 이 간격이 훨씬 더 적어서 선과 선이 연결되는 게 좀 더 부드럽게 연출됐다고 하면 양산형 차에는 그 부분이 조금 더 멀게 느껴지는 디자인을 그려주긴 했지만, 그럼에도 꽤 독특하면서도 지브이팔십만의 존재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는 부분은 꽤 긍정적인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지고요. 자, 그리고 휠은 현대자동차와 제네시스를 포함해서 가장 큰 사이즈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십이 인치 크기를 가지고 있고 휠의 디자인은 오스포크 형태를 취하고 있고 그릴에 새겨졌던 G매트릭스 패턴이 휠에도 반영이 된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중앙에는 이 제네시스 로고 새겨주고, 그리고 타이어는 미쉐린사의 프리머시 투어 이십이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서 어느 정도 화려했던 분위기를 리어 후면부에서는 좀 단정하게 정리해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단 헤드램프 쪽에 네 개의 램프를 가져가면서 디테일을 표현해줬던 부분을 리어, 그러니까 테일 램프에도 반영을 해주면서 어떻게 보면 좀 심심할 수 있는 디자인의 포인트를 연출해주고 있지 않나 라고 여겨집니다. 거기에 지구공 때는 네 개의 램프 중 아래쪽 하단의 두 개 램프는 이어진 형태로 그려졌던 반면 지브이팔십에서는 완전히 끊겨서 헤드램프처럼 독립된 네 개의 램프 구성을 보여주는 부분도 에스유브이인 지브이팔십에 맞춰서 디자인을 그려준 부분이 아닐까라고 여겨지고요. 거기에 방향지등도 헤드램프처럼 위쪽 램프는 아래쪽, 그리고 아래쪽 램프는 위쪽에 점등되는 형태를 보여줌으로써 전면부와 디자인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램프가 점등이 되고 그래픽이 표현되는 형태에 대해서도 꽤 근사한 리어 램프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외에 제네시스 레터링이 새겨졌고요. 이쪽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자리를 했고, 전반적으로는 가로 수평 형태로 그려서 차가 조금 더 안정적이면서 넓어 보이는 후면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외적 디자인에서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 지구십의 디자인이 에스유브이인 지브이팔십에 맞춰서 변화된 형태를 보여줬다고 하면, 실내는 앞으로 제네시스가 이렇게 실내를 구성할 거야 라는 디자인이 지브이팔십에 새롭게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로 인해서 올해 상반기에 출시가 예고된 비즈니스 세단 지팔십 디자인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는 새로운 제네시스의 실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전반적인 레이아웃은 수평, 가로 형태로 그려져서 실내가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는 분위기를 연출해줬고요. 운전석을 기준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계기판, 그리고 중앙에는 십사 점 오 인치 크기를 가진 스크린하고 공조기 컨트롤러, 이렇게 네 개의 디스플레이가 자리를 하면서 그에 관련된 기능 조작들은 디스플레이 안으로 다 집어넣어 놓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다른 장식이나 버튼 배열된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 네 개의 스크린이 주는 보다 하이테크적인 이미지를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거기에 중앙 디스플레이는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제가 알기로는 현재 상용화된 차 중에 가장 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한 크기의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전처럼 터치로 또 조작이 가능하지만 다이얼을 통해서 조작을 할 수 있는 조작의 편의성을 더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실제로 조작할 때는 좀 앞으로 손을 뻗어서 해야 되는 포지션이긴 하지만 조그 다이얼로 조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상황에 맞춰서 편리한 방식대로 쓸 수 있도록 구성해준 부분은 괜찮아 보입니다. 거기에 십사 점 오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는 지브이팔십만을 위해서 새롭게 디자인된 그래픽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와이드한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관련된 정보를 보여주는 부분도 괜찮고, 보여지는 화질에 있어서도 상당히 깨끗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공조기 화면을 띄워놓고 내비게이션을 따로 별도로 띄울 수 있는 화면이 크기 때문에 분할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크기가 커지고 조작 방법이 추가된 거와 더불어서 이번에 지브이팔십에서 좀 이색적인 흥미로운 부분은 내비게이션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새롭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통해 새롭게 선보인 증강현실 에이알 내비게이션도 적용이 되었는데요. 현재처럼 전면에 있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영상을 내비게이션 위로 띄워주고 가는 목적지는 이렇게 가상의 그래픽을 통해서 표현을 해주는 해당 방향, 그 교차로라든지 실제 도로 영상이 비춰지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길 안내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된 부분도 지브이팔십에 적용된 새로운 기능 중 꽤 신선한 기능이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지고요. 그리고 중앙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하나로 이어놓은 듯한 에어 벤트 송풍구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바람이 나오는 건 요 두 부분 이고 요 중간에 막혀있고 저쪽 보조석에는 또 나오는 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래 공조기 조작부는 더 뉴 그랜저에서 먼저 선보였던 터치 조작 방식이 지브이팔십에도 반영이 되었습니다. 터치로 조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터치로 바람의 크기를 조절을 할 수도 있고, 핸들 열선이라든지 공기청정기 기능, 그리고 에어컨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디스플레이 터치를 이용해서 조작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일 열 시트에 열선하고 통풍까지 다 이 중앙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작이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자주 조작하는 버튼들은 상단하고 양쪽으로 물리적 버튼 마련해줘서 조작의 편의성을 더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온도도 이렇게 다이얼 형식으로 해놔서 돌리면 올라가고 돌리면 내려가는, 그리고 현재 온도를 다이얼 안에서 보여주는 꽤 깔끔하면서도 조작할 때도 별다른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커버돼 있고 열어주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하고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가 마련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설명할 때 보여드렸던 조그 다이얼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두리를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메뉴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왼쪽으로 돌리면 다시 메뉴를 이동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앙을 이렇게 눌러주면 해당 기능을 선택할 수 있는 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중앙 원형 다이얼은 필기 인식 기능도 지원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현재처럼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설정할 때 이쪽에서 이렇게 제 써주게 되면 화면에 어떻게 썼는지 나오고 이렇게 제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네, 그럼 네, 그래서 제네시스 선택할 수 있도록 그럼 이렇게만 눌러주면 바로 목적지가 설정이 되는 필기 인식 기능도 반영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하고 그다음에 차량 밖에서 키로 차량 앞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 그 주차 보조 기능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키는 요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는 제네시스 마크가 부착이 되어 있고 조금 얄쌍하고 가벼운 형태로 바뀌었고요. 양쪽으로 네 개씩 총 여덟 개의 버튼이 배치가 되어 있는 스마트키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 잠그고 열고, 그 다음에 트렁크 열고 경보 올릴 수 있는 버튼하고, 오른쪽에는 원격 시동 걸 수 있고 차량 앞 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 버튼이 라이트 점등하는 버튼 같은데 어쨌든 총 여덟 개 기능 버튼이 배치가 된 새로운 디자인 스마트키도 지브이팔십에 처음으로 적용이 되었고요. 기어 레버는 전자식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다이얼 조작 방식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밟고 왼쪽으로 누르면 R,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N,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D, 그리고 요 버튼 눌러주면 P로 조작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다이얼을 조작할 때 딸깍딸깍 거리는 조작감을 살려준 부분도 괜찮고요. 현대자동차가 요즘 소나타부터 그랜저까지 이렇게 버튼 방식으로 조작하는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다이얼 방식이 좀 더 직관적이고 조작할 때도 용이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고 여겨지고요. 자, 그리고 컵 홀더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원형 다이얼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 드라이브 그리고 터레인, 그러니까 일반 드라이브 모드하고 지형 반응 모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이렇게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터레인 모드는 snow, mud, sand, 그래서 총 일곱 가지 주행 모드를 지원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풀 스크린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픽 또한 현대자동차에서 사용했던 그 그래픽이 아니라 제네시스에 맞춰서 새롭게 디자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이 copper 컬러가 적용된 새로운 디자인을 연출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줄 때마다 꽤 깔끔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그래픽을 달리해주는 부분은 이 십이 점 삼 인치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된 부분을 적극 활용해주고 있는 요소가 아닐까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 불 두 개가 자리한 부분은 그 제네시스 지칠십 적용됐던 두 개의 눈 동체를 맞추면 계기판이 이렇게 쓰리디로 보이는 그 기능이 지브이팔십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 마련된 센서 두 개의 눈동자, 그러니까 동체를 맞추게 되면 그래픽이 그 쓰리디로 보여지는, 그래서 조금 더 입체감 있게 새로운 그래픽을 연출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핸들은 이 스포크 형태를 하고 있고 완전히 새로운 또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어색한 느낌도 없진 않지만 림의 크기라든지 또 질감 좋은 가죽으로 감싸서 이렇게 잡았을 때 꽤 괜찮은 그립감을 연출해주는 부분도 괜찮고요. paddle shift도 핸들 뒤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양쪽에는 오디오 관련 기능 버튼들하고 차량 관련 정보 볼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조작할 때 별다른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스티어링 휠 핸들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네 개의 스크린에 거의 모든 기능들을 담아놓고 단순화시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심심할 수 있는 부분을 가죽이라든지 금속 그리고 우드 느낌 나는 고급 소재들을 아낌없이 적용시켜주면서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만졌을 때 느낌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하나하나 조작할 때 꽤 기분 좋은 느낌을 전달해주기 때문에 지브이팔십의 실내 구성은 큰 호불호 없이 꽤 만족도 높은 부분이 되어주지 않을까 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이 열 운전석은 제가 운전했던 그대로 보조석은 조금 더 뒤로 밀어놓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필러부터 좀 떨어지는 쿠페 형태를 취하고 있음에도 legroom이라든지 헤드룸 별다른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는 세그먼트에 준하는 공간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열 시트의 자방의 길이도 부족하지 않은 편이고 옵션 사양이긴 하겠지만 이 열 시트를 이렇게 전동으로 등받이 각도도 조절할 수 있고 앞뒤로도 이동시킬 수 있도록 해당 세그먼트에서는 잘 적용되지 않는 부분인데 제네시스에는 이렇게 전동으로 이 열 시트도 조절할 수 있도록 구성해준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요. 거기에 이 열 커튼도 전동으로 올리고 내릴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열 별도의 공조기 조작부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온도도 설정할 수 있고 바람의 방향도 바꿀 수 있도록 구성된 부분도 괜찮고요. 이 열 시트도 양쪽은 통풍하고 열선 기능 다 지원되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유에스비 충전자 두 개하고 이백이십 볼트 파워 아울렛 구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반적인 공간이나 편의사양에 있어서는 별다른 불만이 생기지 않는 꽤 만족도 높은 실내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이쪽 버튼 눌러주면 오픈이 되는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도 실내 공간과 마찬가지로 세그먼트에 준하는 꽤 여유로운 공간을 갖추고 있고 깊이감도 깊고 평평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짐을 싣고 내리기에도 꽤 용이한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아래쪽에도 또 별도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열 시트는 상황에 맞춰서 폴딩이 되기 때문에 보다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닫아줄 때는 자, 먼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가솔린 엔진 두 개하고 디젤 엔진 하나, 총 세 개의 powertrain으로 운영이 된다고 하는데요. 현재 시승하고 있는 삼 점 영 디젤 모델부터 먼저 출시를 했고 두 개의 가솔린 모델은 차후에 추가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브이팔십 삼 점 영 디젤 모델에 탑재된 powertrain은 육 기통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품고 있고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체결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 이백칠십팔 마력, 최대 토크 육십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현대자동차와 제네시스를 통틀어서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된 건 지브이팔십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 사 기통에서는 느낄 수 없는 여유로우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이 이루어지는 부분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일상 주행뿐만 아니라 그 범위를 다소 벗어난 영역에 있어서도 출력에 대한 별다른 부족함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거기에 저회전 알피엠에서도 디젤 엔진 특유의 토크가 잘 활성화가 되고 거의 전 영역에서 부드러운 엔진 회전 질감을 연출해주는 부분도 육 기통 엔진을 품은 긍정적인 요소라 여겨지고요. 거기에 엔진과 맞물려 있는 팔 단 자동 변속기는 출력도 꽤 매끄럽게 전달을 해주는 편이고 변속 타이밍이나 충격에 있어서도 별다른 불편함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이 가진 여유로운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뒷받침해주는 세팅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브이팔십 삼 점 영 모델에 적용된 powertrain은 일상주행을 조금 더 여유로우면서도 플래그십 에스유브이가 갖춰야 될 어느 정도 미끄러지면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차량 성격에 부합하는 꽤 적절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다라고 여겨지고요. 이 부드러운 주행 질감은 승차감에도 이어지는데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는 전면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을 기반으로 해서 도로 상태를 파악하고 그 주행 상황에 맞는 최적의 승차감을 연출해 줄 수 있도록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뭐 불규칙한 노면에서 충격이 올라오거나 운전자가 불쾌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을 최소화 시켜주면서 어느 정도 미끄러지듯 고급스러운 승차감이 연출되는 부분도 꽤 인상적인 부분이 아닐까라고 여겨집니다. 거기에 핸들 조향은 적지 않은 덩치를 가진 이 녀석을 뭐 민첩하게 거동을 시켜주는 직결감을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별다른 이질감 없이 꽤 솔직하게 반응을 해주는 편이고, 전반적인 무게감에 있어서도 일상주행을 하는 데 있어 별다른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핸들 조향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브레이크 제동력에 있어서도 담력이 초반이나 중후반에 몰려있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양에 따라서 꽤 일정하게 브레이크 담력이 전달이 되고 운전자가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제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상주행 그리고 그 영역을 조금 벗어난 범위에 있어서도 제동력에 대한 별다른 불편함은 느껴지지 않을 거라 여겨집니다. 이외에 주행할 때 전면 시야라든지 측면에 잡히는 사각지대라든지 룸미러를 통해서 보이는 후방 시야에 있어서는 별다른 답답함이 없는 꽤 열린 시야를 연출해주는 부분도 적지 않은 덩치를 가진 이 녀석을 주행함에 있어 조금 더 용이하게 만들어주는 긍정적인 요소라 여겨지고요. 자, 그리고 차량 전면 유리에 주행 관련 다양한 정보를 비춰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까지 적용된 헤드업 디스플레이 중 가장 큰 대화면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원시원하게 정보를 표현해주는 부분도 괜찮고요. 내비게이션 경로 정보뿐만 아니라 반자율주행 시스템을 비롯해서 다양한 정보를 꽤 깨끗한 화질에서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다른 곳에 시야를 뺏기지 않고 전면을 주시하며 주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서 유입되는 뭐 풍절음이라든지 타이어가 노면과 맞닿는 하부 소음에 있어서도 별다른 불쾌감이 느껴지지 않는 실내 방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번 지브이팔십이 가진 좀 흥미로운 부분은 타이어가 노면과 맞닿는 이 소음 부분에 있어서 그 팰리세이드에 적용됐던 noise cancelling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노면 소음이 발생할 때 그거에 반대되는 음파를 발생을 시켜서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줄여주는 새로운 기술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주행을 할 때 그게 바로 체감돼서 들린다고까지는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줄여주고 운전을 할 때 불쾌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을 최소화시켜주면서 실내 방음에 조금 더 신경 쓴 부분도 프리미엄 브랜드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될 정숙성에 있어서는 꽤 긍정적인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운전자 지원 시스템도 지브이팔십에는 가장 최신의 똑똑한 기능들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가장 궁금했던 기능이기도 했습니다. 먼저 크루즈를 눌러주고 여긴 자유로우니까 속도는 구십 킬로미터에 설정을 해놓게 되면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해서 지정해놓은 속도로 주행이 이루어지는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핸들 모양으로 된 이 버튼을 눌러주면 차선과 차선을 인식해서 중앙을 잡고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처럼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이번 지브이팔십에 적용된 smart cruise control은 운전자의 주행 패턴을 스스로 학습을 해서 보다 실제 운전하는 것과 유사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기능이 향상되었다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그랜저에 적용됐던 것처럼 에이치디에이 Highway Drive Assist 기능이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자동차 전용도로까지 기능이 확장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이전에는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만 핸들을 조향해주는 기능이 활성화됐다고 하면 현재는 속도와 상관없이 조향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거기에 고속도로상에서는 차선을 바꾸고자 하는 방향으로 방향 지시등만 조작을 해주면 알아서 차선까지 변경되는 기능도 새롭게 적용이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현재 브랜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최신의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 지브이팔십에 탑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자율 주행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지만 가다서다가 반복되는 도심 일상주행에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자율주행에 한 단계 더 가까워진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적용된 부분도 지브이팔십을 통해 새롭게 선보인 기능 중 꽤 돋보이는 부분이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지고요. 그리고 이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방향지등을 켜면 사이드 미러에 있는 카메라 영상을 계기판에 보여주는 후측방 모니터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처럼 좌측 깜빡이를 넣으면 좌측 화면이, 우측 깜빡이를 넣으면 우측 화면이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지게 되는데요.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보는 것보다 카메라의 화각이 훨씬 넓기 때문에 사각지대를 최소화시켜주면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모니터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첫 번째 에스유브이 지브이팔십 만나봤는데요. 매번 그렇지만 이렇게 출시 행사를 통해서 시승을 하는 건 정해진 코스에 짧은 시간을 경험해보는 거라 디테일하게 말씀 못 드렸는데요. 지브이팔십은 조만간 장시간 좀 길게 만나보고 시승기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싱 모델 엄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레이싱 모델 한소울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싱 모델 테이라고 합니다.
우리 또 자동차 전문 티비
레드알피엠 티비
레드 알피엠, 레알티비
레드알피엠 티비
여러분들 레알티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많이 구독해주세요.
많이 시청해주세요.